INTP 남자 심리. 말도 안 하고 가만히 있다가 내가 옆에 있거나 나타나면 갑자기 생기가 돌고 장난 및 시비를 엄청 건데 이거 왜 그러는 거야? 그건 이제 경쟁을 무서워하기 때문이에요. INTP 특 경쟁 무서워함. INTP 남자분들이 사실은 이것 때문에 조금 이제 사람들에게서 호불호가 갈리는데 경쟁을 되게 무서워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남자들끼리 있을 때는 가만히 있다가 단둘이 남았을 때 갑자기 용감해지는. 근데 이런 분들은 사실 여자분들로부터 인기를 얻기가 좀 힘들죠. 여자분들은 아프리카 초원 시절 때부터 공룡을 향해 달려가는 아프리카 전사 사냥꾼을 원하는데 사실 사냥꾼이 혼자 사냥을 나갈 수는 없거든요. 그러니까 경쟁을 무서워하게 되면 팍 식어버리는 포인트다. 이 여성분도 아마 조금 약간 이상한 느낌이 들어서 질문을 올렸겠죠. 심지어 가끔 진짜 짓궂은 장난 때문에 서로 다투기도 한다. 말꼬리 잡고 왜 거림? 왜냐하면 말꼬리를 잡아야지 INTP는 그것을 통해서 자기가 여성과의 어떻게 보면은 그 이야기를 지속시켜 나갈 수 있다라고 믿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INTP분들이 약간 조금 어떻게 보면은 경쟁이 다 두려워서 그런 거예요. 경쟁. 사실 가장 좋은 거는 남자들과의 경쟁을 통해서 여성분들의 호감을 자연스럽게 얻는 게 베스트인데 INTP분들은 계속해서 막 희한한 방법을 찾으려고 하니까. 근데 차가운 연애시장. 남들과의 경쟁 없이 여자분들의 호감을 얻기란 굉장히 어려워요. 왜냐하면 여자분들은 자기의 눈에 좋은 남자가 아니라 여자분들에게 멋진 남자를 찾는 경향이 굉장히 강한데 여자분들이 좋아하는 남자들이랑 경쟁을 피하지 않는 사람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거 나중에 또 올릴 건데 이게 바로 유학생들이 연애 결혼해서 어려움을 겪는 이유기도 해요. 그러니까 여자분들은 좋은 사람을 원하는 게 아니라 같은 여자들이 보기에 인기 있는 사람을 원해요. 그러니까 INTP 남자분들이 이렇게 행동한다. 그리고 좀 여자분들이 팍 식어버리는 지점이 있다.